회사 자산 폐기, 절차 하나 놓치면 감사에서 큰일납니다. 오늘은 실무자들이 꼭 알아야 할 자산 폐기 프로세스의 모든 것을 공개합니다. 첫째, 자산 종류 구분이 핵심. 일반 자산과 전자태그 자산, 처리 방법이 완전히 달라요. 이걸 모르면 큰 문제가 됩니다. 둘째, 일반 자산 처리법. 세 단계만 기억하세요. 선별, 요청, 승인. 이 순서만 지켜도 실수가 확 줄어들어요. 셋째, 전자태그 자산은 다릅니다. 특별기기로 스캔해야 하고 추가 단계가 있어요. 이 차이를 모르면 시스템 오류의 원인. 마지막 전문가 팁. 모든 승인 과정은 시스템으로. 기록이 남는 게 핵심. 나중에 감사에서 여러분을 지켜줄 거예요. 더 자세한 자산관리 팁이 궁금하다면 구독과 좋아요. 다음 영상에서는 감사에 걸리지 않는 특별 노하우를 공개합니다.